안녕하세요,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어 뭐지 이름이? 과학 드론, 과학 항공을 만들겠습니다. 먼저 이 두 개를 떼주시고요. 우드락 본드를 에, 일단 대봐야 돼요. 여기에다가 밑에 깔고 문질문질을 할 거라 아, 안 된다.
구멍 뚫어야 돼?
조금 많이 짜주시고요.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문질문질 해줘요. 그리고 이걸 떼요. 그리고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하면 화면이 완성됩니다. 독새 같습니다. 됐죠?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. 설명서를 보니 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고 음 오케이, 이렇게 됐어요. 어? 개인 유튜버 하고 싶다는 소리가 들리네요. 개인 유튜버 재미있긴 하지만 오늘 만들기입니다. 이렇게 할 건데요. 얘를 어떻게 할 건지 알아요? 오케이, 이렇게 해줬으면 됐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요. 얘를 이렇게 맞추면 되고요. 오케이, 이 정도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럼 삼십 초나 십 초만 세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부분 조금 해서 이렇게 해서 닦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고요. 이렇게 됐죠. 얘를 조금 더 이렇게 펴주고요. 어, 설명을 보하니, 음, 맨, 여기, 맨 위, 위에다가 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위에다가 해주시고요. 이렇게 했죠. 옆에 뭐, 그 유튜브를 부탁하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만든 걸 신기하면서 갖고 놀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일단 해주고, 이거 하면 안 되니까 분들을 음 이렇게 만들었으면 음 일단 수평꼬리 날개를 해줄 겁니다. 얘를 브이띵. 음. 어, 맞다, 맞았지. 안 나가네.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, 아, 됐다. 이렇게 하고, 얘를, 그리고, 똑 소리가 났어. 이렇게 하고, 점선들이 있군요. 이렇게 붙여주면, 이렇게 비행기 같죠? 근데 여기 한 개를 더 붙여야 됩니다.
듬뿍 뿌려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로 어떻게 변하는 걸 얘를 이렇게 있죠. 얘를 에? 잠깐 잘못했네. 으앙 엄마 이 녀석. 어깨가 위치 변경 투 팬텀 투면 좋겠는데 뭐가 음 비행기 완성되고요. 맨 마지막 한 개를 맨 몇 개, 두 개를 맞췄습니다. 얘는 하고 싶거나 안 하고 싶거나 그 다 할 수 있는데요. 하자면 얘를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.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. 저는 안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상박각으로 접을 건데 잠깐만요. 상으로 접으면 되구나. 근데 역시 천재야. 이렇게 했죠. 얘를 멋지게 똑같이 해요. 찡 라, 라멘 할 때 라, 라 스티커를 붙여주시고요. 아, 됐다. 이렇게 해주고요. 상반각 링, 옛날에 만든 링색이랑 좀 비슷하네. 너무 많아서 버렸지만 삼방각은 됐습니다. 뭐 나머지 스티커는 아무, 아무데나 해도 돼요. 아니, 음, 이렇게 만들 건데요. 하고 군인 같은 걸 이렇게 요렇게 해주시고, 음, 스티커가 없군. 이제 내가 원하는 걸 해야지. 이렇게 하고요.